네, 반갑습니다. 매일 저녁 전하는 빠르고 정확한 암호화폐 뉴스레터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지금 시장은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지루하게 느끼시고 계실 그런 느낌적인 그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위로든 아래든 어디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움직임 속에 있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아마 불안하실 수도 있고 또 지루해 하실 수도 있고 그런데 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마 지금 시간이 저는 굉장한 기회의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역시나 투자 마인드가 준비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같은 때 이제 어렵다. 왜냐하면 오르면 체인링크가 갑자기 이제 좀 오르면 체인링크를 사고 싶고, 또 이제 오늘 하랑 도반분도 트론 물어보셨는데 트론은 이렇게 정말 차트가 너무 이쁘게 계속 올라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트론 같은 경우는 계속 오르니까 트론을 사고 싶고, 그래서 한 가지만 딱 이야기를 드리면 오르면 사고 싶으면 떨어지면 팔고 싶어져요. 이게 딱 정확한 말인데, 올라서 사고 싶다라는 거는 확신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올랐기 때문에 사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낮아 있을 때도 나는 사고 싶었던 마음이 있다라고 하면 역설적으로 오르기 전에 샀었겠죠. 그러니까 결국에 오르면 사고 싶은 코인은 떨어지면 여러분들이 괴롭고 손절하게 될 거예요. 이 얘기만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고, 내가 올라서 사고 싶은지 진짜 이 코인에 대해서 미래를 확신하고 있는지 그거를 먼저 여러분들 스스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제가 이제 알트 시즌 관련해서 지표를 통해서 지난 알트 시즌 때 비트코인 움직임과 알트 시즌 인덱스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좀 심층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이 될 거라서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의 흐름을 좀 예측하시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역시 제가 준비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가감없이 이야기 드리고, 제가 그 소신 방송, 저는 이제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건 사실 제 방송에서 제 의견을 이야기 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늘 제 의견을 가감없이 이야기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것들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적인, 저도 대부분의 그 흐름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흐름 어떻게 다 맞추겠어요? 못 맞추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능력이 뛰어난 사람도 아니고 차트를 잘 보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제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참고로 두시고, 그냥 큰 흐름의 사이클 정도는 제가 이 시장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 사이클의 흐름 정도는 제가 얼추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자신 있게 드릴 수 있고 얼추 흐름이 비슷하게 가겠지만, 단기적인 흐름은 한두 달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 한두 달 차이에 투자 마인드가 없는 사람들은 그냥 투자를 막 무리하게 하셨다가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잘 감안하셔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이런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 공포 탐욕 지수는 오늘도 63에서 살짝 소폭 하향 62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김포 같은 경우는 어제 3.9%에서 3.4%대로 살짝 내려와 있다. 그리고 짧은 이제 몇 가지 좀 기사 보면 무디스 이제 신용평가 기관이죠. 여기서 정크 등급 받은 뉴욕 커뮤니티 은행이 주가 60% 하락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작년쯤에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들 이제 파산하고 몇몇 개도 막 터졌잖아요. 그래서 여러 은행들이 다 통폐합이 될 거고 몇몇 이제 큰 은행들이 그런 은행들 대부분 흡수하는 세상으로 간다. 이게 전체적인 전 세계의 방향성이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잖아요. 금융 세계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나고 전체 크게 보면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초기업들 몇몇 개들이 대부분 다 전 세계의 부를 빨아들이고 나머지 아래 회사들 같은 경우 대부분 사라진다. 그래서 전체 나스닥 시총 같은 경우가 점점 상위 몇 개 그 기업들의 시총이 그 나스닥 전체 시총을 차지하게 된다. 이런 흐름 때문에 역시나 나라들도 잘 사는 나라 몇 군데 빼고 나머지 되게 힘들죠. 똑같이 전 세계 초기업이 전 세계에 있는 한국의 이제 코스피는 어려운데 미국 주식의 몇몇 주식들은 좋잖아요. 뭐 엔비디아 이런 데부터 해서 점점 이런 흐름으로 간다. 상위 몇 개가 나머지를 다 피를 빨아먹는 그런 형태로 간다. 초기업이 장악하는 형태로 가고 금융에서도 이런 뉴욕 커뮤니티 은행이나 이런 데들이 정크 등급 받고 힘들어할 때 상위 몇몇 은행들은 점점점 세를 키워나갈 거다. 그렇게 그들이 원하는 기득권의 세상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옐런 이제 미국 재무부 장관이 암호화폐 금융 시스템의 위험 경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미국 재무장관이 암호화폐 산업이 금융 시스템에 미칠 수 있는 잠재적 위험에 대해서 경고를 한 건데, 그러니까 요는 그거예요. 이런 여러 가지 암호화폐들을 지금 제도권 안에 안 넣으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의회에서 나서서 제도권 안에 암호화폐를 넣어라. 그래야지 지금 암호화폐를 통해서 큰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미리 규제할 수도 있고 문제가 생겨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를 제도권 안에 넣어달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옐런 장관이 의회와 협력하여 암호화폐 법안을 마련하겠다는 의지. 법안을 마련하겠다는 건 뭐예요? 제도화를 넣겠다는 거고, 이러면은 기득권 안에서 통제를 하고 보호를 해주겠다는 거죠. 그러면 그들의 입맛에 맞는 암호화폐들 위주로 ETF도 나오는 거고, 결국에 암호화폐가 완벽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시대적 방향성에 부합하는 걸로 간다. 그리고 자산의 토큰화 시대로 간다. 그래서 그 중에 살아남는 코인만 우리가 잘 분별해야겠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녀가 현재 시행 중인 규칙과 규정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의회에 스테이블 코인과 암호화폐 자산의 현물 시장 규제에 규정하는 법안을 채택할 것을 촉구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완벽하게 제도 안에 넣어서 앞으로는 미래의 돈으로 우리가 인정해서 쓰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야. 더 이상 옛날에 얘기하던 것처럼 암호화폐가 뭐 사기고 뭐 그 유시민 전 그분이 이제 나와서 뭐 암호화폐 사기고 비트코인 사기고 이렇게 얘기했던 거는 완전 시대착오적인 그런 발언이 되는, 증명이 되는 시대로 흘러가고 있는 거죠. 모두가 다 시대의 흐름을 읽을 수는 없으니까 뭐 사람들이 예전에 얘기했던 것들은 다 대부분 뭐 틀린 경우들 많습니다. 뭐 심지어 자동차가 나왔을 때 포드 자동차가 어떻게 한 대 이렇게 만드는 비싼 애 누가 자동차를 타고 다니냐, 기차를 타지 아니면 그냥 마차 타면 되지 이렇게 말하던 시대가 있었어요. 지금은 당연히 자동차, 개인 자동차가 당연하죠. 컴퓨터도 누가 개인 컴퓨터 그렇게 비싼 걸 쓰냐라고 했던 때가 있었고, 핸드폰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시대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 아는 것들만 보는 시기고, 지금 코인도 누가 코인을 쓰냐, 저기 가치도 없는 누가 그냥 디지털 조각인데 그걸 쓰냐라고만 하지만, 결국에 시간이 지금부터 딱 1년, 2년 지나고 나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고 나면 비행기가 그랬듯 그 다음에 자동차가 그랬듯 우리의 핸드폰이 그랬듯 코인이 또 똑같이 시대적인 방향성으로 증명이 일어나면서 그걸 미리 잡은 사람들은 엄청난 부를 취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태국이 또 그에 맞춰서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서 부가가치세가 있었는데 폐지했다. 그러니까 부가가치세가 있으면 당연히 진입장벽이 생길 테니까 태국 재무부가 아시아의 디지털 자산 허브로 성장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및 디지털 토큰 거래 소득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납부하는 거를, 여기는 이제 그 세금에 대한 양도소득세나 이런 개념도 아니고 이 소득이 있으면 부가가치세를 붙였었어요. 근데 여기 이제 7%가 있었는데 요거를 납부를 유예하는 등 관련된 규제를 완화하겠다고. 그러니까 디지털에서 코인 관련된 허브로 성장하려면 이런 뭐 없애야 될 거 아니에요. 일본도 지금 법인의 그 미리 이제 법인 평가 금액에 암호화폐 손실이나 이런 거 하던 걸 다 없앴죠. 그래서 그런 형태로 점점 갈 거다. 자, 그리고 한국도 가상자산 시장 제도권 안으로 해서 7월부터 뭐가 달라지냐라고 하면 7월부터 가상자산 이용자의 보호법이 실행이 되는데, 금융당국 시세조정, 불공정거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거 다 이제 제도권 안에 넣어서 그런 거 하면 잡겠다는 소리예요. 예전에 한국에 정말 문제 많았던 김치코인들 돈 다 해먹었던 그런 코인들 많잖아요. 한국 코인에 뭐 일일이 다 언급하진 않겠지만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상장되어 있는 것들 중에도. 그래서 자기 코인 찍어서 다른 계정, 자기 계정 아닌 계정으로 몰래 팔아가지고 이제 뭐 그냥 다른 사람 계정을 써갖고 몰래 팔아서 엄청난 부를 취한 한국들 많아요. 여기 코인들 많은데 제가 너무 직접적으로 언급하기에는 좀 그렇고 아무튼 엄청 많은데 그런 코인들의 이제 시대는 끝났다는 거죠. 이제 더 이상은 불공정 거래 행위 금지, 뭐 하루 인베스트 이런 데들 지금 3명 구속됐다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그런 것들은 이제 대부분 다 문제가 되는 걸로 이제 금융당국이 7월 19일 이후부터는 완벽하게 하겠다. 그러니까 말은 투자자 보호하는 걸로 가지만 실제적으로는 세금을 거둘 명분을 하면 보호를 해야 되고, 그래서 결국에 완벽하게 세금을 걷고 새로운 부의 바구니로 채택을 하기 위한 작업으로 가고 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이제 선물 시장 여기를 보면 굉장히 수렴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위로든 아래든 나올 수 있는 상태예요. 이따가 선물 맵에서도 보겠지만 지금 여기서도 방향성이 애매한 정도다. 위로 갈 수 있고 아래도 갈 수 있다. 그리고 현물이 계속 주도하고 있는 건 맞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차트에서 보면 여기 지금 43,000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보고 있는 게 한 44,000과 그 다음에 45,000 요 정도, 요 정도, 요 근처잖아요. 여기 정도까지 가서 저는 요런 흐름과 2월 달에 알트장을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생각보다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떨어질 가능성도 당연히 있지만 저는 이게 떨어졌다라고 해도 그냥 롱 물량 청산하고 빠르게 올라갈 거라고 좀 보는 쪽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다수가 예상을 하는 여기서 이제 수렴을 하고 그 다음에 아래로 이런 식으로 빠져가지고 32K까지 가는 2월 3월 달에 이렇게 가는 흐름은 예상하고 있진 않아요, 저는. 그래서 이건 뭐 제 방송이기도 하고 제가 소신 발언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다는 거. 뭐 그렇게 보시는 분들은 아래서 여기서 다 팔고 아래서 주우시면 되겠죠. 그거는 아무리 말해도 뭐 각자의 선택이니까 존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서 좀 이런 좀 흐름을 기대를 하는데 이렇게 가다가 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바로 보면 알트 시즌에서 저는 제가 계속해서 2020년 여기죠. 2020년 8월을 보고 있다라고 했어요. 지금 여기거든요. 2020년 8월. 여기를 좀 보고 있는데 여기와 여기와 지금 여기 2020년 4월 지금 이 두 번의 거대한 이게 이제 본격 21년 불장이고, 그래서 이 지금 요번에 우리가 온 midterm 요 불장이 전 여기라고 보는데 여기 시점이 언제냐? 20년 여기가 딱 여기 두 개로 나눠놓은 거예요. 여기서 보면 crypto total market cap에 이게 20년 3일봉으로 볼게요. 20년에 지금 현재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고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가 20년 8월이다. 여기 8월 보이시죠? 여기 20년 8월이다. 여기 8월인데 여기부터 해서 재밌는 게 이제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 알트장 이렇게 가다가 0.618 아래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여기 지금 우리가 전 여기 있다라고 딱 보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때 사실 가격이 그렇게 많이 빠진 것 같지 않지만 대략 요 왔다 갔다 하는 게 80일 정도 되거든요. 이 고점부터 한 80일 정도 돼요. 다시 다음 단계 상승하기까지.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이 2020년 한 9월 1일부터 해가지고 11월 한 23일 정도까지예요. 그러면 20년 8월 9월 <clears throat> 1일부터라고 했잖아요. 그쵸? 9월 1일부터면 9월 1일이 딱 여기 피크예요. 거의 피크. 딱 여기부터 해가지고 11월 거의 여기까지 해서 쭉 빠졌죠. 알트 시즌이 거의 끝났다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쭉 빠졌잖아요. 쭉 빠지는데 어떻게 됐어요? 여기선 요만큼 빠지고 이렇게 횡보하는 때였어요. 그러면 사실상 여기서부터 단기적으로 뭐 알트 시즌 26% 빠진 거 이땐 빠졌지만 고점부터 해갖고 여기 정도 위라 그러면 한 10% 정도밖에 안 빠진 거거든요. 대략 이러고 나서 이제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이때 어떻게 되냐? 이제 올라가는 때가 11월 23일이에요. 이만큼 올라간 거예요. 여기서부터 한 이 고점부터 했다라고 해도 거의 43%가 올라갔어요. 여기가 언제냐? 11월 23일. 자, 11월 23일을 살펴보죠. 20년에서 11월 여기가 26일이에요. 23일 여기죠. 그러니까 가격이 알트 시즌 가격이 알트코인 total market cap에서 43%가 올랐는데도 알트 시즌 index는 고작 여기서 거의 차이 없이 지금 12월 20, 12월 20일까지 요만큼 올라온 거예요. 그럼 11월 20일을 다시 보죠. 12월 20일을 보면 여기잖아요. 여기 갔다가 왔다 갔다 할 때, 그러니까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여기를 보면 비트코인이 여기서 이만큼이 상승한 거예요. alt가 여기서 횡보를 할 때 보세요. 비트코인이 자, 여기서부터가 같이 alt가 빠져요. alt랑 비트가 같이 빠졌죠. 여기 alt랑 비트가 같이 빠졌다. 그죠? 같이 이때 빠지죠. 빠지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여기부터 그 전에 alt가 여기 횡보할 때는 무슨 일이 있냐? alt가 횡보할 때 여기 alt 횡보하고 있죠. 이 구간에 비트는 계속 올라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었냐? 여기서 알트 시즌이 이만큼 빠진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알트 시즌 인덱스가 이만큼 빠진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그렇게 힘든 구간이 아니다. 오히려 alt가 코인은 올라가고 있는 추세였죠. 근데 비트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알트 시즌 index가 빠졌던 거예요. 빠졌던 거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만큼까지 올라갔잖아요. 이만큼. 이때 alt도 같이 올라가죠. 같이 다음 단계로 43%가 올랐는데 비트가 많이 올라가니까 여기 지금 11월 10일부터 해서 11월 23일, 11월 11일부터 해서 그죠? 11월 11일이 대략 한 요쯤이네요. 요쯤. 그죠? 여기부터 23일이면 alt가 엄청 올라갔는데 오히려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땐 기분이 우리가 좋았던 시기인 거죠. 왜냐하면 alt가 43% 오르는데 그냥 비트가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서 점유율이 더 dominance가 높아지니까 이 인덱스가 빠졌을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기분이 좋다. 둘 다 올랐던 시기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시기인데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금 우리가 알트 시즌에 이렇게 내려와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내려가면서도 alt가 올라가고 비트가 더 많이 간다 그러면 이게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alt 시즌 index가 내려갈 때 알트코인이 더 많이 폭락을 해서 비트도 폭락을 하는데 alt가 더 많이 폭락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때를 보고 있기 때문에 비트가 더 많이 가고 alt도 올라가는데 비트가 워낙에 시총이 크고 많이 가니까 이렇게 내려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게 나오면 큰 상승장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내려가면서 저는 지금 여기서 이만큼까지 안 내려가고 alt가 비트보다 더 많이 가면서 저는 지금 비트가 44K 정도에서 횡보할 거라고 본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비트는 지켜주면서 alt가 이제 많이 올라가면 우리가 이제 기대하는 막내 아들, 많이 아픈 리플이가 이런 안 오른 몇몇 코인들이 있어요. 리플, 뭐 스텔라 몇몇 이런 애들이 이제 가주면 얘가 다시 돌아서 내려가기보다는 여기서 한 번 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깊게 파지는 이런 걸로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여기에 한번 지금 alt장이 한번 와주지 않을까, 그런 좀 흐름을 기대를 하고 있다. alt 시즌 index를 그렇게 분석하고 있다 라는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분명히 이제 방금 보셨죠? 요 구간인데 요 구간인데 지금 비트가 더 많이 가니까 alt 시즌이 빠진 거다 오히려. 그쵸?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 있다라고 봤고, 저는 거의 패턴이 비슷하잖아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옆으로 헤매는, 옆으로 횡보하는 패턴이 비슷한데 여기 오면 무조건 주우라고 했고 제가 여기 오면 완전 미쳐서 주워야 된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이 또 관심이 없죠. 그래서 기가 막히게 사야 될 때는 관심이 없고 가격이 올라서 사지 말아야 될 땐 기가 막히게 사는 게 대중들이에요. 여러분들은 대중이 되지 마셔라. 여러분들은 현명한 투자자가 되셔라 라는 이야기 꼭 드리고 싶고, 아무튼 저는 여기서 이런 식의 패턴으로 좀 올라가지 않을까, alt 시총이 안 올라간 애들이 올라가면서 요걸 좀 기대를 하고 있다 라는 좀 이야기 드리고, 이더리움 차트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박스 구간 있다가 뿅 뚫었다가 지금 다시 여기요. 그래서 다시 뚫어주는 모양새. 그 다음에 이더는 그렇게 많이 이번에 가기보다는 적당히 가고 XRP가 좀 가주면서 이더리움 XRP 차트에서 XRP가 드디어 바닥을 벗어나는 그런 걸 좀 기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funding rate heatmap은 여전히 뭐 큰 과열 정도 없다. 녹색 구간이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이제 선물 시장 여기 청산 보면 30일에서 거의 비슷하다. 그리고 1일 차이에서 보면은 다시 또 롱이 조금 많아졌어요. 여기 롱이 있던 게 또 롱이 청산이 됐죠. 가격이 좀 내려오면서 청산이 됐다. 근데 이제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아무튼 롱이 조금 더 물량이 많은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위든 아래든 어디로도 갈 수 있는데 한번 청산했으니까 또 숏 청산하러 올라갈 수 있다. 여기까지 다 청산해서 가면 여기 또 롱이 붙을 테니까 그럼 또 빠져서 롱 청산, 뭐 이런 그림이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하고, 그리고 오늘 이제 저번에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한번 했던 건데, 여러분들 지금 저는 이제 지금 준비해야 될 때라고 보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걸 한 번쯤 더 리마인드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가져왔어요.
상승장 이제 투자 마인드 매매법인데, 상승장은 사실상 잃을 걸 두려워하기보다는 수익 못 볼 걸 경계해야 된다. 그래서 올라갈 때는 따라 사지 말고, 아까 제가 얘기했죠. 체인링크 올라가니까 사고 싶어지고 트론이 계속 올라가니까 사고 싶어지고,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냥 원래 사고 싶었어야 되는데 올라가니까 사고 싶어지면 떨어질 때 무조건 팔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따라 사지 말고 내 마음이 춤출 때 투자 위기라는 거 그거 늘 생각을 하시고, 지금처럼 떨어질 때 줍줍하는 자세, 이게 이제 제가 한 1월 중순쯤에 폭락할 때 여러분들 이야기 드린 거잖아요. 떨어질 때 막 파란비가 내릴 때 그때 무조건 내 마음 불편하니까 주워야 된다. 그리고 이건 기억하세요. 바닥에 살 수 없다. 바닥이 어딘지 모르는데 어떻게 사요? 그냥 대충 이 구간 정도면 RSI에서 일봉상에서 바닥이 거의 나왔다. 계속 내 마음이 불편하다. 그러면 바닥에 살 수 없다라는 거 하고 적당히 그때 사시면 되고, 물리는 거는 코인 투자에서 물리는 건 당연하다고 일단 생각하고, 상승장에 물리는 거는 전혀 두려운 게 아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건 내가 그 코인에 대한 확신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리는 거 안 물리는 건 어차피 불가능하니까 거기에 집중하지 말고 내가 물려도 버틸 수 있고 더 살 수 있는 그 코인에 대한 공부를 하는데 여러분들 시간을 집중해야 되는 거야. 불가능한 데다가 자꾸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 물린 다음에 불안하니까 확신이 없으니까 여러 방송을 쫓아다니면서 그 코인의 어떤 분석이나 듣고 이 코인 앞으로 전망이 어떻습니까? 이거 얘기 들으면 마음이 편하잖아요. 근데 사실 말하는 저도 그렇고 누구 어떤 유튜버도 그건 누구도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에 편안하자고 그 얘기를 듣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 방송이나 누구 방송을 들어도 들은 다음에 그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를 해서 내 마음이 확신을 갖는 상태를 가는 게 결국에 투자의 승리인 거지, 여러분들 누가 여러분들한테 마음을 평온을 줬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누가 불안을 주면 여러분들 마음은 갈대처럼 흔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 누구한테서도 여러분들의 확신을 얻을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스스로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지금 물려도 몇 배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 상승장이에요. 2024, 5년은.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마음이 확신을 갖는 거기에 여러분들 시간을 집중하세요. 2024, 25년 두 번의 알트장 있을 텐데 저는 두 번 정도 있다고 봐요. 중간에 또 폭락도 있고. 근데 오직 내 탐욕만 절제하면 된다. 포트폴리오대로 준비해두고, 화랑 도반분들이 이제 포트폴리오대로 여러분들 준비를 해두셨을 건데, 이제 여러분들 원하시는 가격대가 안 왔다라고 하면 그냥 기다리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때도 얘기했죠. 몇몇 코인은 사실상 지정가 우리가 사야 되는 가격이나 지금 가격이랑 별 차이 없는 거, 그럼 사놓고 마이너스 20% 정도 감내할 자신 있으면 그냥 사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체인링크도 그렇게 얘기 드렸었죠. 최근에 조금 올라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리플 XRP 같은 게 안 올라왔고 스텔라 같은 게 안 올라왔죠. 그러니까 뭐 좀 옵티미즘 이런 거는 가격이 별로 안 떨어졌으니까. 근데 결국에 많이 올라갈 거니까 만약에 마이너스 3, 40% 감내할 자신 있으면 사셔도 상관없는 거예요. 결국에 지금보다 훨씬 올라가니까. 이더리움이 예전에 우리 50만 원에 샀는데 30만 원 되면 마이너스 3, 40%잖아요. 그거 감내해서 샀는데 500만 원 넘어갔었잖아요. 결국에 이런 게임이라는 거예요, 상승장에서는. 그래서 상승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손을 묶어두고 그냥 잠을 자라. 수면제를 드시던 망치로 머리를 때리던 해갖고 그냥 잠을 자라. 그냥 나는 바보다 생각하고 아무것도 하지 마라. 제가 수년 전부터 아무것도 하지 마라 라는 거를 계속 캠페인으로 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격렬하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제가 이 얘기를 수년 전부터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투자의 진리예요. 암호자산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개입하는 순간 AI랑 싸워야 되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라. 오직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건 시간이다. 시간을 보내면 이겨요. 여러분들이 내 의식이 개입해서 뭔가 더 나아질 거란 기대와 여러분의 자신감을 버려라. 여러분들 보고 못났다라고 하는 게 저도 그래요. 저도 못 이겨요. 그러니까 그냥 AI는 원래 이기기 힘들다. 오직 시간으로 이기는 거다. 그래서 상승장을 언제까지 올릴 수밖에 없는 그들은 타임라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타임라인을 눈치를 채면 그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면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하셔야 되고, 투자 시장은 온갖 악의 유혹 구렁텅이 그 잡채다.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해라. 그들이 꼬시는 수많은 것들로부터 귀를 닫고, 트위터, 유튜브 누가 어떤 코인 좋대더라, 어디 거래소가 오픈해갖고 또 코인 팔이하고, 막 유튜버들도 코인도 많이 팔고, 트위터에서도 코인 팔고 막 다 하잖아요. 저 역시도 제일 경계하는 건데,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안 한다고 다짐을 하고, 물론 이제 그 수익을 많이 줘요. 근데 이제 그걸 하는 순간 제가 이제 그걸 통해 갖고 부자가 된들 뭘 하겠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을 잘 눈치를 채셔서 누가 친절하게 어떤 코인 좋다, 신생 코인 좋다, 사라, 그리고 거래소 refer를 알려준다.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건 진짜 여러분들의 돈인데 referral을 하면서 그 코인 좋다라고 하는 걸 왜 믿냐라는 거죠. 그 여러분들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원칙대로 하는 것이 목적지에 도달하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 그냥 원칙대로 좋은 코인 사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그냥 여러분들 원칙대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코인 간 갈아타기 금지. 올라가는 놈 이제 사고 싶으니까 안 올라가는 건 팔아서 올라가는 거 사기. 제일 많이 하죠, 여러분들이. 절대 하지 마시고요. 막 급등하는 때 추매를 하잖아요. 막 더 갈 것 같으니까 절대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금 체인링크가 가니까 체인링크 사고 싶고, 트론 가니까 트론 사고 싶고, 이런 거 원칙이 안 맞는 거예요. 체인링크 좋으면 이미 횡보할 때 샀어야죠. 트론 좋으면 예전에 샀어야죠. 근데 오르니까 사고 싶은 거는 떨어지면 팔고 싶어져요. 그쵸?
이더는 보험이다 생각하고 매수하고 바로 업비트에 staking 넣어놔라. 진짜 괜찮은 것 같고, 사실 이더만 투자해도 무조건 99% 확률로 좀 부자 된다고 봅니다. 이더가 암호자산 시장에서 망할 거라고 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리고 오르는 코인 사고 싶어지면 원칙이 위배되는 거다. 떨어지면 팔고 싶어질 것이기 때문에. 매수는 오직 연속으로 10% 하락 구간 1월 중순에 있었죠. 진짜 마음 불편할 때 그런 때만 하는 거고, 매수 현금을 들고 있는 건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데 숏에 대한 투자예요. 그냥 빠질 거에 대한 여러분들이 이미 투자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금은. 매도는 큰 상승장이 올 때, 요번에 뭐 12월 이럴 때 많이 오른 코인들 일부 좀 덜어낸다고 했잖아요. 근데 덜어냈는데 지금 또 그렇게 많이 빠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때 제가 팔아도 안 팔아도 상관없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비트럼 파는 거나 지금이나 큰 가격 차이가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번에 만약에 좀 더 많이 좀 더 올랐다가 한번 빠지면 그 아래로 안 빠지면 그때는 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도 같은 경우는 정말 나는 24년 뭐 25년 이때 한번 매도할래 해도 진짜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굳이 언제 샀다 팔았다 이거 할 고민을 크게 할 필요가 없다. 지금 뭐 체인링크, 그다음 체인링크는 오히려 더 올라왔죠. 그 다음에 뭐 이뮤터블 X 이런 것도 잠깐 볼까요? 얘도 여기서 고점에서 지금 얼마나 빠졌어요? 빠진 게 없잖아요. 거의 고점에서 거의 그대로인 거예요. 진짜 최고점 계산을 해도 13%밖에 안 빠졌잖아요. 진짜 여기 우리가 이때 주어야 된다고 했었던 때 이때 30%에서 오히려 올랐죠. 15%. 그러니까 30%도 별로 안 빠지는 거잖아요. 원래 더 빠져야 되는데. 그래서 이번에 좀 제 예상은 조금 만약에 더 올라갔다가 한번 이제 빠지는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눌렀다 갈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때 좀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그거는 각자의 선택이니까 안 사실 수도 있어요. 그럼 과감하게 포기하고 딴 코인 그냥 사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여러분들의 투자를 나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저녁 되시고 여러분들 포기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한다.